줄 거야? 엄마 하나 먹을까? 조이 기다려. 아이, 이쁘지. 앉아야지 주지 엄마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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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줄게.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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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해야지. 알았어. 조이, 앉아. 앉아. 깎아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앉아. 아이, 아이 예뻐. 주세요. 앉아서 기다려야지. 주세요. 엄마한테 잔소리하는 거야. 빨리 내놓으라고. 주세요 해야지. 엄마 주세요 해봐. 엄마야 해봐. 엄마야 해봐. 아우, 열받아. 조이, 깎아줘요? 알았어요. 엄마 깎아 맛있어요? 좀 딱딱하다. 맛있어요.